한국이 수도권을 겨냥하는 북한의 대규모 장사정포 공격에 대비하는 독자적인 방어체계, 이른바 아이언돔 체계를 오는 2035년까지 개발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개발 기간이 너무 길어서는 안 된다는 점과 함께 주한미군 대공방어체계와의 통합 운용성도 보장돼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서울에서 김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로켓 공격을 탐지한 아이언돔 체계가 타미르 대공방어 미사일을 쏘아올립니다. 미사일은 발사 약 5초 만에 가상의 적 로켓탄에 명중하고 목표물은 섬광을 뿜으며 산산조각이 납니다. 지난 5월 이스라엘 방위군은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의 무장정파 하마스가 감행한 로켓포 공격을 아이언돔이 성공적으로 막아내는 영상을 SNS를 통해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타미르 요격미사일 포대 3개에서 4개로 이루어진 아이언돔 체계는 미국의 지원을 받아 완성했으며 인구 밀집지 등에 배치되는 단거리 대공방어 미사일 체계로 70km 밖에서 고도 10km 이하로 날아오는 각종 포탄과 로켓들을 무력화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 방위사업청도 지난달 28일 북한을 상대로 한 장사정포 요격체계 사업 추진 기본 전략안을 공개했습니다. 2035년까지 2조 8,900억 원을 투입해 이른바 한국형 아이언돔을 개발한다는 방침입니다. 한국 내 전문가들은 차세대 요격체계의 필요성은 매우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북한은 이미 변칙 기동을 하는 북한판 이스칸데르 미사일 시험 발사 성공 등 기존 미사일 방어체계 교란을 시작했다면서 차세대 요격체계 완성 기간이 너무 길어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북한의 무기체계가 굉장히 첨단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우리가 기존에 지금 현재 있는 그 170mm 자주포나 240mm 방사포를 대상으로 해서 아이언돔을 개발한다는 거는 앞으로 15년 후에 기술을 개발해서 막겠다. 조금 맞지 않는 얘기가 아닌가.
어쨌든 시간이 좀 많이 걸리죠, 이게 완성되기까지는. 근데 우리가 아이언돔을 개발하는 동안 또 북한은 북한 나름대로 우리의 요격 체계를 흔들기 위한 나름의 또 공격력을 높이기 위한 시도들을 하겠죠.
북한이 공격을 감행한다면 장사정포와 각종 탄도미사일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사될 수 있기 때문에 한국형 아이언돔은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 등 기존 미한 연합전력의 대공방어체계와 유기적인 통합연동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북한의 미사일이든 대구경 방사포든 그것을 대응함에 있어서 한국군과 주한미군이 별개로 대응한다면은 효율성이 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상호 운용성을 강화해서 하나의 시스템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과정이 언젠가는 있을 거다. 그렇게 전망해요.
북한은 군사분계선 인근 지역에 천여 문의 각종 장사정포를 배치해놓고 있으며 170mm 자주포 대대와 240mm 방사포 대대들이 한국의 수도 서울과 수도권을 겨냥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한국 국방부 관계자는 기존의 아이언돔 체계가 산악지형 등 한국의 작전 환경에 맞지 않는다는 일각의 지적에 대한 VOA의 질문에 보안상의 이유로 답변이 제한되며 추후 구체적인 사항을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에서 VOA 뉴스 김시영입니다.